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봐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살펴봐야 될 내용이 좀 있는데 해당 내용 살펴보기 전에 차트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백 원 구간, 이 이백 원 구간이 변곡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 원을 돌파 후 안착하는 그림 나온다. 그럼 얘는 상승 시작입니다. 이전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백 원 구간이 변곡이었어요. 여기가 저항이자 지지로 작용했던 구간이고, 여기를 마지막 지지로 깨지면서 완전히 약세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백 원 다시 회복 후 안착하는 그림 나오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지금 다시 한번 어, 지지력을 확인하려는 움직임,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몰빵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비중을 늘려나가자, 빠질 때마다 잘 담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먼스케이프 대응하면서 우리는 지금 단기 트레이딩에 집중할 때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오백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업비트 오월 삼십일에 휴먼스케이프 입출금이 중단이 됩니다. 토큰 스왑을 지원하는데, 자, 보시면 rebranding 및 토큰 스왑에 따라 오는 삼십일 열한 시 입출금이 일시 중단된다 라고 밝혔어요. 그리고 휴먼스케이프는 히포크랏으로 변경된다. 그리고 심볼은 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에서, 카카오에서 인수를 했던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도 묻어있고 정확한 날짜가 잡힌 건 아니에요. 일시 중단 시점은 공개가 됐지만 지금 rebranding 및 토큰 swap은 이후에 별도 공지를 통해서 안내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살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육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린 건, 자, 이전에 이캐시라는 코인이 있어요. 이캐시. 이거 아시겠지만 이 이캐시가 여기서 엄청난 상승을 보였어요. 육백 퍼센트 넘는 대급등을 보였는데 이 당시에 올랐던 이유가 뭐예요? Rebranding. 얘 원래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라는 코인이었어요. Rebranding 된다는 기대감, 그리고 rebranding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폭발적인 큰 상승을 보였고 그리고 나서 눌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론 과거만큼 지금 휴먼스케이프가 엄청난 상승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확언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건 충분한 상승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일정 나오는 것들 바로 공유드리면서 다 대응해드릴 겁니다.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아니면 추가 매수할지 아니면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다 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나중에 변동성 키우고 나서 뭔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우리는 단기 트레이딩 하면 된다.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뭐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용돈벌이가 매일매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상당히 크고, 휴먼스케이프 이거 지금 재료 있죠. 이거 기다리면서 크게 먹을 거 이거 모아가고, 거기에 지금 시장이 형성해준 단기 단타장까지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지금 시장은 돈 벌기에 너무나도 최적화되어 있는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놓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손해인. 자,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 보시면 의미 있는 저점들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어요. 이전에는 고점까지 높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 나오면 크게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분할 매수로 닿으면 됩니다. 얘 이 재료 말고도 김치코인이고 시가총액 작고 가볍기 때문에 시장 반등 나오면은 이 김치장 나올 때 얘 반등 무조건 나와요. 이게 시장의 흐름이고 패턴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쫓아잡아서 물리지 마시고 출발 전에 미리부터 어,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한 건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휴먼스케이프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